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엘리사가 제자 중 한 명을 부릅니다. 그리고 세 가지 명령을 하는데 허리를 동이고 기름병을 손에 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냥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이렇게 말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엘리사는 허리를 동이고 기름병을 들고 가라고 한 것일까요? 허리를 동이라는 것은 지금 당장 가라는 겁니다. 지체하지 말고 당장 일어나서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름병을 들라는 것은 이 기름을 사용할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는 것은 기름 부음 받을 사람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요? 예후입니다. 엘리, 엘리사는 길르앗 라못에서 예후를 찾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이 말을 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 나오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왜 이 말을 해야 될까요? 왕으로 세운 분이 누구인지 알라는 겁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기름을 부으셨다. 하나님이 선택한 것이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너에게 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하기 때문에 이 말을 하라는 겁니다. 제자는 엘리사의 말 그대로 행합니다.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예후를 찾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어느 집에 들어가 기름을 붓습니다. 예후는 순간 당황했을 겁니다. 왜 나에게 기름을 부을까? 이상했을 겁니다. 지금 왕이 죽은 것도 아니고 살아있는데 내가 왕이 된다고? 이게 뭔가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엘리사의 제자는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이 그를 왜 세우셨는지 이유와 목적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있는가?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하나님께서 예후를 세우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합의 집을 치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우상 숭배를 한 아합 왕조를 무너뜨리라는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예후는 어떤 생각과 감정이 들었을까요? 두렵지 않았을까요? 무섭지 않았을까요? 군대 장관이 왕을 친다? 이거는 쿠데타고 반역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예후는 이 현실을 받아들입니다. 왜 받아들였을까요? 왕이 되고 싶은 욕심이 그에게도 있었던 것일까요? 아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고민도 되고 걱정도 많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때문에 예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겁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후의 모습에 시선이 갔습니다. 예후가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내일 본문에 가면 반란을 일으키잖아요. 요람을 죽이러 이스라엘에 가잖아요. 쉽지 않은 결정과 결단을 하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긴 예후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대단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분이 누굽니까? 예후를 선택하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말씀하신 것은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책임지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물론 말씀이 언제 이루어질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바로 이루어질 수도 있고 시간이 꽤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간격과 더딤 속에서 우리는 지쳐 넘어질 수도 있고 낙담의 늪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도 그랬습니다. 이세벨이 하나님의 종들과 선지자들을 핍박했잖아요. 그들을 죽였잖아요. 이런 현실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을지도 모릅니다. 왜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고 가만히 계시는 거야?
왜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으시는 거야? 왜 말씀을 이루시지 않는 거야? 왜 나의 고통을 외면하시는 거야? 이런 의문과 의심 속에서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지켜보신 거예요. 이세벨의 악행과 우상 숭배를 보셨고 하나님의 종들의 신음과 고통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기억하셨고 예후를 통해 이세벨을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들이 잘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부러워하지 말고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이는 악인의 형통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봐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원망과 의심 뒤에서 끊임없이 일하십니다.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사람을 준비하시고 길을 곧게 예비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갚아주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은혜의 하나님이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이것을 소망으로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명절 기간에도 새벽 시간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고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저희의 행위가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묻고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해가 되지 않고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다 아시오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여 주셔서 결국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소망 두게 하셔서 낙심치 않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명절 기간 동안 멀리 갔다가 오늘 돌아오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명절 기간 동안 감사한 부분이 있다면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떨쳐버릴 수 있는, 잊어버릴 수 있는 용기와 마음의 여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과 각자 기도 제목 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